안녕하세요. 윌비스 임용고시 학원 중국어과 장영희입니다. 자, 오늘은 서브노트 각양각색이란 제목으로 서브노트에 관해서 모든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공부하시면서 서브노트 과연 해야 할까 많이 궁금하시죠? 그죠? 오늘 내용을 참고로 해서 여러분 많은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 들어가기 전에 장영희 교수님 1차 수업에 대해서 저의 수업의 특징을 잠깐 알 수 있도록 합격자 선생님의 글을 통하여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학사의 경우 흐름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었고 어법의 경우 마인드맵처럼 판서를 해주시기 때문에 语法点과 연결해서 반복 학습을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어학의 경우도 쉽게 구조화해서 말씀해 주셔서 자동 암기가 되었습니다. 매주 모고를 보고 나서 개별 첨삭을 해주시고 개선점을 꼼꼼히 써주셔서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자, 이 경우는 하반기 수업을 에 대해서 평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반기 수업은 아무래도 내용의 기반이 아직 되지 않았기 때문에 구조화라든가 그다음에 맥을 잡는 설명들이 중간에 들어가긴 하지만 그거 위주로 할 경우에는 세부 내용 파악이 부족하기 때문에 주로 7월 달부터는 이런 수업을 진행합니다. 3, 4, 5, 6월에는 부분적으로 제가 설명을 자세히 하면서 부분 맥을 잡을 수 있도록 안내 드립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서브노트에 대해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브노트를 어떻게 정리할까? 서브노트 정리 필요할까? 언제부터 할까? 다른 사람이 정리한 자료를 사용할까? 라는 궁금증이 있을 것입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서브노트는 대부분 합격자는 서브노트를 스스로 만들었다. 공통적으로 하는 말은 서브노트를 만드는 과정에서 공부가 많이 되었다. 그리고 그렇게 하는 때로는 시행착오를 겪어서 두 번, 세 번 하는 과정에서 그렇게 외워진 거는 굉장히 견고하게 내 것이 되었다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서브노트를 만들지 않고 공부하는 선생님들도 있습니다. 혹은 다른 선생님이 자료를 빌려서 이용해서 내 서브노트를 추가적으로 정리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방법 저런 방법 다양하지만 공부가 되는지가 중요합니다. 스스로 정리하는 것이 기억에 도움이 된다라는 것은 공통적입니다. 자, 그러면 사례 1을 중심으로 해서 어떤 책을 어떻게 몇 월 달부터 정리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이 사례들은 장영희 수업을 듣고 난 이후에 합격한 선생님들의 경험을 중심으로 했기 때문에 교재가 장영희 수업 교재임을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장영희 수업 교재라고 해서 다른 학원 교재랑 특별히 다른 게 아니라 지금 노량진가에서는 대부분의 교재들을 공용으로 필독서로 삼고 있기 때문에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어법은 공통적으로 서브노트를 열심히 다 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사례일 경우는 이 선생님 같은 경우는 서브노트 외에도 한글책 원서를 옆에 두고 같이 공부할 걸 추천한다 그랬죠. 그죠? 어법은 3월 달에 장영희 심화 이론반에서는 유월화 원서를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유월화 원서는 노복파 원서보다 이론 정리 설명이 굉장히 쉽고 그 다음에 전반적으로 거의 빠짐없이 설명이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설명은 유월화 교재, 그 다음에 病句改正根据에 대해서는 노복파 문제, 저는 이렇게 사용할 것을 권장합니다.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난점 쓰기를 봐야 되죠. 그죠? 이런 모의고사 근거 등을 계속적으로 추가했다. 그러니까 하나 처음부터 완성하는 게 아니라 계속 추가적으로 했다라고 볼 수 있죠. 초수 때 만들고 재수 때 보충, 삼수 때까지 계속 사용했다. 원서를 사전 찾듯이 함께 봤다. 서브노트를 정리할 때는 어법 내용에서 기출된 부분은 형광펜으로 초록색 파트 앞부분에 기출된 문장을 적어두었다. 그렇게 해서 그 파트에 기출이 어떤 게 되었는지 파악할 수 있도록 했죠. 그죠? 서브노트만 돌리지 말고 유월화책을 눈뜨 원서를 같이 계속 읽으면서 원문 강독력을 또 높였죠. 그죠? 그 다음 모의고사 문제에서 해당 파트의 문제를 잘라 붙였다. 그래서 문제를 그대로 쓰기는 어렵죠. 그죠? 시간이 많이 걸리는 작업이니까 때로는 일부분은 그대로 오려서 붙이고, 또 어떤 선생님 같은 경우는 현대 한어 원서도 그대로 부분적으로 오려 붙이고 부분적으로 또 자기가 수기로 쓰고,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자기만의 노트를 만들어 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또 어학은 대부분은 현대 한어 책을 많이 사용했습니다. 메모리 카드를 계속해서 사용했다. 그 다음 문학사는 엑셀 파일로 문학사를 만들어서 수기로 추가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문학사도 전반기부터 이런 작업을 거치지 않으면 하반기에 문학사를 하기는 너무 방대하고 또 외우기에는 또 뒤죽박죽 되기 때문에 쉽지 않기 때문에 모든 것을 전반기부터 정신을 차리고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자, 사례 2는 어법 정도만 하고 현대어학은 현대한어를 그대로 활용했다. 문학사는 전년도 합격자의 노트. 그래서 장영희 수업 3월 달에 되면은 합격자 선생님들이 서브노트 한글을 활용할 선생님에게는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는 다른 사람의 서브노트를 적절히 활용하고 내가 거기서 추가하는 형식으로 또 하는 것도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이죠. 어법은 1, 2월 한글 교재를 보면서 품사 파트. 그러니까 이 선생님은 1, 2월 한글 교재도 적절하게, 그 다음에 원서부터, 그러니까 원문 강독이 들어갈 때는 원문 강독을 최대한대로 빨리 할 수 있도록, 원문으로 써보는 더 최대한 빨리 할 수 있도록 강조하고, 내용 이해를 훤하게 반복적으로 하기에는 한글 교재가 하기가 유리하죠. 그죠? 그래서 주요 내용을 일부분은 한글, 그 다음에 그 후는 중국어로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선생님은 어법을 어떻게 정리했는지 좀 자세하게 여기 과정이 있는데, 내용 정리, 한쪽은 내용 정리, 그 다음에 또 한쪽은 어문장, 그 다음에 또 한쪽은 답안, 이렇게 해서 결과보 같은 경우는 내용 보고 결과보 내용에 대해서 위파대를 쭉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어문장을 적어서 어문장은 문제만 적어서 각각 문제에 대해서 내가 각각 문제별로 내가 이 내용을 알 수 있는지 病句 根据를 아는지 체크를 하고, 또 뒤쪽에는 답을 적어서 내가 확인하는 방식으로 했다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링으로 된 노트를 사용하는 것이 좋다. 그 다음에 메모리 카드를 사용해서 서술형으로 나올 만한 문학사, 작품, 어학 등을 정리했다. 그래서 그 추가적으로 할 수 있죠. 그죠? 8월쯤 가니 어법 내용이 그대로 되고 답안으로 활용할 수 있었다. 그 다음에 지도서 내용도 한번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2024 대비 2023 강의에서는 9월 달에 장영희 특강 수업 특강으로 지도서 내용을 한과 한과 꼼꼼히 정리하는 수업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한 과에 한 장 정도로 정리해서 후반부에 계속 돌렸다. 그렇죠? 그래서 지도서가 두껍다 보니 정리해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후반부에는 나올 만한 내용은 서술형으로, 지도서도 1차 시험에 나올 만한 부분을 서술형으로 썼다. 그러니까 지도서는 1차에도 활용해야 되고 2차에는 더더욱 더 열심히 활용해야 되고, 그래서 1차에서는 지도서에 있는 내용들은 시험에 그대로 연계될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지도서 관련, 물론 그 지도서 관련 내용들은 상당히 좀 쉽고, 그 다음에 또 대부분은 우리가 수업에 하는 내용이지만 문화 부분이라든가 일부 부분은 우리가 그런 문화까지 수업에 다루지 않는데도 지도서에는 있는 특이한 그런 내용들이 문화로 나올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423, 5, 6월 달부터 어학개론 노트 정리를 했다. 10월 달에 끝났다. 그러니까 시작과 그 다음에 끝내는 시기점도 선생님들마다 달라요. 주로 하반기에 시작해서 예를 들면은 9월 달에 시작해서 10월 달에 끝낸다라고 하는 선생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주로 내용을 충분히 이해하고 어떤 것이 중요하고 덜 중요한지를 파악해서 하반기에 그거를 일목요연하게 정리하는데 시간이 빨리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전반기부터 하는 선생님들은 좀 시행착오를 겪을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시행착오를 겪는다 해서 그것이 결코 본인에게 마이너스 되지 않는 게, 시행착오를 겪는 과정에서 그게 다 하나라도 적어보는 과정에서 그게 공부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능한 한 이런 사례들을 보면서 내가 언제부터 할까라는 것도 정하고 어떤 식으로 할까라는 것도 참고를 하면은 좋겠습니다. 저는 전반기부터 최대한도로 이런 것들을 참고를 해서 전반기부터 하기를 권장합니다. 하면서 공부가 되고 또 하반기에 그것을 활용할 때 내가 쓴 거를 가지고 활용할 때는 굉장히 학습의 효과가 높기 때문에 전반기부터 할 것을 강추합니다.
재수 때는 1, 3월에 어법 노트를 정리했다. 매일매일 하루 종일 노트 붙들고 정리했던 것 같습니다. 어학교론 서브노트를 재정비했다. 삼수 때는 1, 3월에 집중적으로 문학사 노트를 했다. 그러니까 문학사는 노트를 쭉 정리 한번 해보지 않으면 계속 머릿속에 뒤죽박죽이에요. 이게 시간의 길이가 굉장히 방대하고 작가와 작품 이름이 계속 나오는데 그거를 부분적으로 계속 외우다 보면은 나중에 결국 섞여서 그냥 뒤죽박죽 되는데 일목요연하게 내가 정리해놓고 그걸 나중에 반복하게 되면은 훨씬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사례 4, 필기를 하려 서브노트를 만드는 대신 학원에서 받은 프린트를 자료를 그대로 사용해서 잘랐다. 그래서 그대로 쓰는 경우도 있고 또 좋은 자료들은 프린터를 해서 그거를 내가 적당하게 잘라서 암기 카드를 만들고 또 거기다가 추가적인 내용을 적어두고 링크를 사용해서 이렇게 활용하여도 좋은 방법이죠. 그죠? 공부를 하면서 직접 서브노트를 만들어야 하나 고민도 들기도 했지만 결국은 자신에게 맞는 공부법이 있다면 굳이 서브노트를 만들지 않아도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죠? 그죠? 그 다음에 사례 5는 어학은 현대안을 그대로, 어법은 기출된 위파대안을 기출답안과 노복파 대회안을 참고해서 했습니다. 그래서 노복파 대회안에서 핑쥐 가이증 끈쥐가 잘 설명이 돼 있죠. 그죠? 그 부분은 대부분 그 자료를 참고하기를 저도 강추합니다. 재수 때도 초수 때도 계속 봤다. 무한 반복. 임용은 무한 반복이 중요하고 무한 반복을 통해서 내가 훤하게 아는, 기본 내용을 훤하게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간혹 가다가 재수 때는 아, 내가 작년에 이런 부분이 부족했기 때문에 부족한 부분만 파고드는 학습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그 부족한 부분만 파고들 때 오히려 기본 내용을 놓치고 시험 때 재수 때 또 실패하는 그런 경우를 여러 보았기 때문에 기본 내용을 항상 중시하면서 내가 부족한 부분을 살펴야지 부족한 부분만 눈에 들어오고 특히 재수 때는 부족한 부분만 눈에 들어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자기가 철저히 마인드 정립을 잘 해가면서 공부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례 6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브노트 정리는 따로 하지 않았습니다. 시간적으로 방해가 될 거다 생각. 이 선생님은 초수 때도 1차 합격, 재수 때도 1차 합격. 그래서 시간이 너무 촉박하니까 시간이 없다라고 생각해서 7, 8을 자료를 서브노트 삼아 계속 반복적으로 보았다라고 했죠. 그죠? 그래서 쓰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 시간을 줄여서 잘 정리된 수업 자료를 그대로 사용했다라고. 그 다음에 둘째 해는 노트 앱을 사용했다라고 했죠. 중점적으로 보는 책 참고용을 책을 정리해서 여러 책을 참고를 하되 다음에 볼 때는 서브노트만 볼 수 있도록 정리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다음 이래나 저래나 서브노트를 시도한 경우는 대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서브노트를 만드는 것이 정말 선택사항인 것 같다. 그죠? 그죠? 20 임용 때는 아예 만들 생각이 없었고 2021 때는 정리를 한번 필요해서 정리를 다 해보았는데 결과적으로는 20 때가 훨씬 점수가 잘 나왔다. 그 다음에 시간이 없을 때는 7, 8일 자료를, 이건 장영희 수업을 말씀 드리는 것입니다. 7, 8일 자료는 아무래도 종합적으로 정리가 됐기 때문에 그 자료를 활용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했습니다.
자, 사례 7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3년 공부 서브노트를 만들지 않았습니다. 자, 참고로 이 선생님은 남자 선생님이었는데 남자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쓰는 걸 좀 귀찮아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래서 그 시간을 절약해서 그대로 보는 게 해도 어차피 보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다 했죠. 그죠? 완성한 적이 없습니다. 사실 제가 완성했다 하더라도 그걸 반복적으로 보지 않을 걸 알고 정리를 깔끔하게 하지 못하며 만드는 데 시간이 걸렸기 때문에 여러 번 보는 게 낫다고 생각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7가지 사례를 보았을 때 여러분 각자가 잘 어떻게 해야 될지가 들어오죠. 그죠? 그래서 서브노트를 저는 그래도 서브노트를 전반기 때 최대한대로 서브노트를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서브노트를 하는 과정에서 공부가 되고 서브노트를 했을 때 내가 외우는 암기는 몇 배가 되기 때문입니다. 공부 조언에서 자신에게 맞는 무조건 따라한다기보다는 내가 공부가 되지 않을 때는 과감하게 다시 다른 방법을 택하는 게 좋습니다. 내가 공부가 될 때는 그 방법을 빨리 빨리 가지고 가는 게 좋죠. 그죠? 자신에게 맞게 적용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지치지 않는 거다. 그죠? 그죠? 힘들 때 책상 앞에 좋은 문구를 붙여들고 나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무한히 반복하면서 외치면서 공부를 하는 것이 장기 레이스를 하고 장기 레이스로 꾸준히 공부를 했을 때 그게 효과를 거둘 수 있죠. 그죠? 자, 여러분 오늘 이 서브노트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또 한 좋은 방법을 택하여서 여러분 공부에 효과적으로 적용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화이팅 합시다. 감사합니다.